자, 그러면 F major seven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손가락으로 이백일 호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 이 이 프렛과 삼 프렛의 계단식으로 어, 한 줄씩 위로 올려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, F major seven. 그렇죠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F major seven. 그렇죠. 자, 그 다음 A minor seven 가겠습니다. 어, 그 잡은 손에서요. 삼 번 손가락 떼시고 이 번 손가락 중지만 한 줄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A minor seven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A minor seven. 잘하셨습니다. 자, 그 다음 D minor seven은요. 지금 잡은 손에서 손 떼지 마시고 그대로 중지만 한 줄 아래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. 삼 번 줄 잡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D minor seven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D minor seven. 그렇죠. 자, 지금 A minor seven을 빼놓고서는 전부 다 마지막 줄, 맨 위에 있는 마지막 줄은 치지 않습니다. 다섯 번째 줄부터 일 번 줄까지 내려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 C 코드 가겠습니다. C 코드는요. 어, 일 번 손가락은 그대로 전부 다 일 번 손가락은 그대로 두세요. 이 번 손가락 다시 한번 A minor seven처럼 올라오시고요. 그 다음 삼 번 손가락은 삼 프렛에서 한 줄 더 위로 올라오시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오백삼 호, 삼 번 손가락으로 오백삼 호 잡아주시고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, C. 그렇죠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C. 잘하셨습니다. 자, 이제